어, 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네. 어, 오늘 잘생기는데?
어, 오늘은 사람이, 오늘은 사람 얼굴 아니고 캐릭터, 캐릭터.
예쁘던데? 그래, 내가 알았는데.
음, 만화에서 나온
잭바드 welcome. 어,
매치, 매치 눌러줘요, 빈.
어, 니? 근데 내가 친구들이 없어서.
괜찮아요. 저도 없어요.
아니요, 칠십 얼마 있는데.
아, 어차피 안 눌러줘요, 저도.
어,
눈팅만 해요, 눈팅.
아. 오케이, 씨, welcome.
빈 방송 언제 켰어요?
지금 금방 겠어요.
안 켰어요.
내가 지, 일 알아. 바로 와서 금방 아무도 하지 말고 바로. 당신 보고 싶어서.
아, 그랬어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어, 진짜 고맙습니다.
저도 감사해요.
Tap tap guys, 구구 아उनु भएको छ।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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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눌러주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Tap tap guys, tap tap. 아, 당신 밥 먹었어요?
아, 저는 이제 안 먹었습니다, 아직. 이따가 먹으려고요. 식사하셨어요?
음. 어, 언니가도 음, 식사했어요.
했어요. 잘했어요.
Jerry, welcome. Thank you so much for tap tap. Six man which tap tap.
여러분, 화면 터치해주세요, 터치. 그냥 이거 뭐지? 매치할 때도 화면 터치 안 해주는 분들은 좀 내보내겠습니다. 터치해주세요, 터치.
터치?
터치, 터치. 나를
아, tap tap 해주세요. Jerry, thank you so much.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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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저는 터치, 태, 터치, 터치.
Thank you so much for tap tap. Like Sue, thank you so much. Um, Umju Kuksu, thank you so much. thirty second bones missing. Tap tap guys.
님, 눌러주는 사람들이 많네.
어, 진짜 고맙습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많네요.
근데 당신한테 내가 연결하면 사람들이 좀 많아요. 아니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루피야, thank you so much for the rose.
여러분, 터치 눌러주세요. 네, 터치, 터치. 예, 맞아요. 한국말 잘해요. 그리고 한국말도 예쁘게 잘해요, 아주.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아이고, 진짜 마음이 편해요. 당신한테 말씀 안 해요.
아, 진짜예요. 지금까지 알았던 외국 분들 중에서 제일 말씀을 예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이고, 진짜 고맙습니다.
그래서 말을 예쁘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로 고맙습니다.
진심이에요. 여러분, 저희
순이 알아서 오세요.
수나이피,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이고, 진짜 고맙습니다. 선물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오, 진짜로 고맙습니다.
빔, 빔 나, 빔 나 이기고 있어요.
네?
빔이 나 이기고 있어요. 나 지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아니요.
음.
루피라, thank you so much. To get point, to bell match point, thank you so much. Tap tap guys, tap tap. 어, one, ten, eleven, eleven 명 있어요. 루피야, 진짜 고맙습니다. 아이고, 내가 많아요. 포인트는, 포인트는 내가 많아요. 당신 거보다 왜요?
음.
아, 건, 건네 그래가 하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터치 화면, 화면 두 번. 어머, 우리 오렌지님 어서와요.
당신 거 진짜야, 진짜, 진짜 얼굴으로 나오세요. 진짜 보고 싶다.
어, 지금은 안 돼요. 상태가 안 좋아요. 다음에 화장하고.
아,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다음에 화장하고.
안녕하세요. 상, 음, 상대 한국 계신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어, 저 안티들이 많아요. 빔, 흔들리면 안 돼요. 알았죠? 어, 저에게 나쁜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쁜 채팅을 쓸 수 있어요. 흔들리면 안 돼요. 알았죠, 빔?
아, 네, 알겠습니다.
응.
나쁜 사람 있으면 내가 절대 손 안 돼. <laughs> 근데 내가 저기 나쁜 사람들이 얼마나 이거 메시지 보낸지 알아요?
<laughs> 아, 보냈어요, 벌써?
어, 이거 팔로우하고 얼마나 나쁜 거, 나쁜 거 메시지 보내고 나쁜 거 영상 동화 보내고 아, 짜증나요.
동영상도, 동영상도 받았어요? Oh my god, oh my god.
그래. 와, 이겼어요.
Oh my god, 늦었어, 오렌지님.
고맙습니다.
아, oh my god, 졌어.
아이고, 아이고, 참 잘해서 다 친구들이 고맙습니다.
오렌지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매치 한 판 더 해요, 빔.
네,
아, 우리 빔 영상도 받았고, 막 메시지도 받았구나.
네.
아, 우리 빔, 쏘리, 빔 죄송해요. 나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요.
나 때문에.
당신 때문에 아니요.
아니에요.
당신하고 연결하기 전에부터.
아니에요. 저 때문에. 저, 제가 저한테 이제 팬분들도 많지만 안티들도 많아요. 미안해요.
아이고, 아니, 그런 거 아니요.
어, 미안해요. 우리 오렌지님,
아, 그렇게 미안, 아, 안 해요. 시면 돼요. 내가, 내가 직접 전에부터 보내는 사람 있어요.
음, 지금도 가가지고 막 나쁘게 쓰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빔 알아서 잘해요.
아, 네.
네네.
아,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빔. 우리 오렌지님 다이빙 고래 감사해요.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네.
좋아요.
하하. 오, 한국말 잘하신다. 아이고, 고래인수님, 고맙습니다. 내가 아직도 배우고 있습니다.
네, 한국말. 오렌지님 감사합니다. 깨물어요.
축하, 축하해요. 에미옴, 고맙습니다.
우리 오렌지님 감사해요.
당신도 축하해요. 나한테 메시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내 사랑 우리 오렌지님. 하트 뽕뽕.
Don't talk to her. This is a woman from North Korea. This is a wonderful crime.
야, 이거, 이걸로 눈물을 냈는데 이거 안 되네. 우리 오렌
<laughs> 아니, 내가, 내가 이야기만 하면, 어, 북한가 사람 있어도, 대한민국가 사람 있어도 상관없어요.
어,
Sniper, thank you so much. 오, 스나이퍼, thank you.
굿,
루시퍼, thank you. 오,
굿.
와, 내가 마음 깨지겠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스나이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마음이 깨지겠다. 마음이 깨지겠다.
오, 진짜 정 많이 많이 받았어요.
오, 따라오는데. 어, 따라오는데.
오, 내가 춤을 추고 싶다. <laughs> 오, 도레이미, thank you so much. 스나이퍼, 오, 진짜 고맙습니다.
어, 스나이퍼가 있었네. 어, 따라오네.
오, 도레미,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날 싫어하는 분들도 저희 가서 막 쏟아봐요. 어머, 우리 나에게 또 우리 오렌지님이.
아, 십오, 오 명 있는데, 아이고, 진짜.
아, 너무 다행이다, 우리 오렌지.
오늘 좀 진짜 많이 사람들이 오셔서 내가 기분이 진짜 좋아요.
아, oh my god. 우리 오렌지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오렌지님 근데 후원 많이 안 해줘도, 아- 안 해줘도 되는 거 알죠? 우리 오렌지님. 지금까지 받은 훈훈하게 많이 받아가지고.
안 생기고 있어요. 오, 진짜요? 고맙습니다. 오,
나 방송 봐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해.
아이고, 진짜 고맙습니다.
어, 우리 빔 잘 되는데. 우리 빔 잘 나가는데요.
아니, 아니, 당신 때문에요. 다 친구들이 오셔서 나한테 선물 보내서요.
네. 저 때문에, 저 때문 아니에요. 빔 그만큼 매력이 넘쳐요.
멋있어, 멋있어. 어, 우리 오렌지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리, 리, 어, 리세벨. 리시벨, thank you so much. 리시벨 선물 보냈었어요. 고맙습니다. 진짜 마음이 고운 사람이에요. 리시벨, thank you so much.
아, 빔 너무 착해.
제 이름 알려주세요. 김태킨이에요. 김태킨, thank you so much.
내 날, 날씬한 사람들도 대단하다.
그레이스, oh my God, 그레이스 진짜 많이 썼어요. 선물 진짜 고마워요. 오,
빔이랑 자주 매치해야겠다.
<laughs> 자주 오세요.
네, 우리 빔이랑 자주.
근데 내가 일이 많아서 가끔씩만 올 수 있어요.
진짜요? 맞아.
음.
시, 실제로 일을 하고 있죠?
네.
음.
열두 시간 계속 일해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짧아요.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바빠요.
음, 멋있어요. 시간 날 때만 방송 켜줘요.
네.
네네.
오, 스나이퍼.
뭐, 오래,
오, 머리 나왔네. <laughs> 머리 나왔네.
Oh my God, 우리 오래
아이고, 고맙습니다.
보고 있었네.
오. 와, 진짜 고맙습니다. 슬레이프님. 그레스님. 스나이퍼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이연승 가져갔네.
오, 아유. <laughs>
아이, 축하해요, 빔님.
고맙습니다. 당신 때문에 친구들이 오셔서 선물 보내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두레미님, 고맙습니다.
빔님 한 판, 한 판 더 할 거예요?
네?
한 판 더 할 거예요?
네, 제일 마지막에.
응.
네.
어, 우리 오렌지님, 야, 박자가 들려가지고 우리 못, 못 들어갔다.
오, 내가 이기는 처음이에요. 아,
아, 아까비, 아까비, 우리 오렌지님. 아, 소물이 못 들어갔어. 우리 오렌지님 감사해요. 오렌지님 사랑해요. 졌지만 기분이 나쁘지 않아. 좋은 사람한테 졌기 때문에 기분 나쁘지 않아.
맞습니다.
<laughs>
<laughs> 박수.
축하해요, 빔.
<laughs> 고맙습니다. I think you should keep some dis distance from that woman.
이거 마지, 빔 이거 마지막 매치.
네.
우리 한번 만날 때마다 매치 세 판 하면 되겠다.
어, 네. 그렇게 하면 돼요.
맞아요.
그, 그거는 정상이에요.
<laughs> 그건 정상이야.
아, 엄청 귀여워.
유명한 번 좋아자
뭐, 우리 오렌지님 아이스크림도 감사합니다. 핸드도 감사해요. 따당해요.
장중계 되고 있어요.
우리 오렌지님 사랑해요.
어.
<laughs> 아, 우리, 오렌, 아니, 우리 오렌지.
<laughs> 갑자기 놀라서. 스나이퍼님 고맙습니다.
아, 아, 나, 나 때문에 놀란 게 아니구나. 저기 순,
고맙습니다. 도레미님 고맙습니다.
나 때문에 오해한 줄.
진짜 고맙습니다. 손 웃으셨어요.
어, 이게, 이게 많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님?
오렌지님.
나는 네팔 사람이에요. 네팔 에베레스트 쪽에 있는 사람이에요.
나머지
두레미님 고맙습니다. 수나이프님 진짜 고맙습니다. 루피아 thank you so much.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화면 터치 두 번. 터치 좀 해주세요. 터치.
조전촉 루시퍼님 조선족
네팔 가자. 신발려 철사. 여러분, 화면 터치 좀 눌러주세요. 지금 감사합니다.
저한테 인사 주세요.
도달 못했어.
아니 안녕하세요.
도달하지 못했어.
당신 내거 라이브 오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내가 인사 잘, 잘해요 원래. <laughs> 답답해 주세요. 십, 십팔 분 있었는데 다 친구들 좀 답답해 주세요.
여러분, 화면 터치.
two point nine, eighteen second left. 제 이름이 알려주세요. 아, 당신과 이름이 좀 영어로 적어놔 주시면 내가 잘 어, 공부할 수 있는데, 익힐, 익힐 수 있는데, 잘, 잘 모르겠어요.
네팔이 두 번이었어, 이건. 어느 나라 사람이 상관인데요.
당신과 이름 진짜 길어요, 길어요. 그래서 얼굴 영사 남아요. 누, 어, 누레미님 고맙습니다.
아, <laughs> 눌렀던 분들 계속 누르나 보다. 안 눌렀던 분들 좀 눌러주세요.
네?
아니, 어떠, 아니, 아니, 다른 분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한 거예요.
तपाईँलाई त्यो होस्टेलसँग मेल खानुभएको भने तपाईँलाई युट्युबमा अपलोड गरिनेछ।
어떤 나라 친구가 중요한 거.
यदि तपाईँ त्यो होस्टसँग मेल खानुभयो भने तपाईँको अनुहार युट्युबमा अपलोड गरे। 어? 진짜? 하면 돼요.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나이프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오렌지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렌지님 개운하트 앙앙앙앙 감사해요.
The woman is from North Korea. You should be in the love her.
오렌지님 감사해요. 마지막에 또 스나이퍼가 나올 것 같은데.
Trust me. 알려줘. 어, 왜요?
<laughs> 왜 안티들이 댓글 쓰는 거 읽어주느라 힘든가 보다.
나이프님, 고맙습니다.
어머, 저봐, 또 날아온다. 아, 또 겁나 날아오네.
오, 소혁님 고맙습니다. 어, 삼십 초 남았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제일 마지막, 어, 내가 익혀야 돼요, 친구들이. 제일 마지막, 제일 마지막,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이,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오.
감사합니다. 두 명이 감사해요. 조금만, 조금만. 어머, 우리 오렌지 감사해요.
자, 친구들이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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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지막은 봐줄 수 없어.
어, 네.
마지막은 봐줄 수 없어 하면서 이어승을 다시 가져와 버렸어.
어, 자, 제일 마지막에 내가 다 줬네. 어, 돌아버리겠네, 친구들.
아, 비니, 쏘리.
<laughs>
소연이 감사합니다.
와우, 그- 아이고.
아, 우리
근데 다 친구들이 고맙습니다.
오렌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마지막에 봐줄 수 없어 이러면서 우리, 우리 오렌지님이랑 지수님이랑
유튜브에서 이 여자 이름, 이름 적 검색하세요. 어, 예?
<laughs>
어, 그렇게 왜 이렇게 말 안 하는가요? 친구들이?
아, 아, 나에 대한 나쁜 것들이 올라가 있으니까 검색을 하라고. 그 검색하고 나랑 멀리 하라고. 그런 뜻이에요. 나랑 매치하지 말라고.
어, 그, 어, 그런데 왜요?
아, 이제 매치하지 말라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런데 왜요? 또 웃겨.
어, 그래요?
아, 근데 걔네들이 말하는 것처럼 제가 막 사기를 치거나 뭐 그렇게 얘기한 건 없고 제가 개인적인 거짓말, 그러니까 저희 사생활 거짓말을 한 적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욕을 먹고 있어요.
어, 당신은, 어, 이거 거짓말이에요?
음, 거짓말 한 적은 있어요.
아, 근데 그래가.
근데, 예, 근데 사기를 치거나 뭐 그런 적은 없어요.
아,
음,
근데, 아, 당신한테 왜 이렇게 나쁜 말 하고 있어요? 다 친구들이?
음, 전 안티 많아요. 빔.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laughs> 아, 그런가, 전자직으로 그런 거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저랑 매치를 하면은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제 빔한테 가는 거예요.
근데, 어,
예.
그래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빔?
아, 네. 근데 당신, 네, 여기 문자 보내는 사람, 당신 북한 사람이에요.
어, 맞아요.
예, 어, 이거 나쁜 사람이에요.
북한 사람이. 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맞아요. 악플, 어, 그 나쁜 사람들한테는 제가 나쁜 사람이죠.
아, 그 맞아요.
음, 맞죠.
그 말이 맞아요.
맞죠. 그래서 이제 빔한테 자꾸 날 나쁜 사람이다. 가까이 하지 말아라. 멀리해라. 매치하지 말아라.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요?
예, 그런 뜻이에요.
근데 내가 그, 내가 당신 누나 같은 생각에서 그런 게 나쁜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내가 빔한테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요, 지금. 예, 비만, 내가 빔한테는 피해 준 게 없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그거는 빔이 선택을 하는 거죠.
음,
음, 선택은 빔이 하는 거죠. 예.
그래. 근데 저- 음, 당신 그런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직접, 직접적으로 일하, 이야기하면, 어, 다른 사람들이 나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근데 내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있어야 되는데, 당신은, 어, 내가
갑자기 매치를 꺼져가지고 놀랬잖아요, 빔. 사랑한다고요? 앞에는, 앞에는 뭔데요? 빔, 빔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빔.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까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나쁜 사람은 아니니까 너무 오해하지 말고 빔. 빔 나도 I love you. 그들이 하는 말을 다 믿으면 안 돼요, 빔. 음, 다 챙겨들이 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당신이 있는데. 어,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듣고 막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말고 빔은 그냥 나랑 매치를 가끔씩 이렇게 즐겁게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빔? 빔이 봤을 때 착하면은 착한 거고 빔이 봤을 때 나쁘면은 나쁜 거지. 그들이 무슨 말을 하면은 그냥 이게 흘러 들어요, 흘러. 그거 다 신경 쓰면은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빔한테 나쁜 사람이면 나쁜 사람인 거고 빔한테는 나빠 보이지 않으면은 나쁘지 않는 거고. 어쨌든 내가 빔한테는 나쁘게 하지 않았으니까 빔도 인정? 빔도 나에게는 착한 사람. 어, 빔도 나에게는 착한 사람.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빔. 그래서 나랑 매치할 때 싫어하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막 채팅도 쓰고 아니면 이제 메시지로 또 나에 대한 영상이라든가 나에 대한 글들도 막 또 보낼 거예요, 빔. 그러면은 빔은 그냥 그거 보고 음, 그렇구나 하고 그냥 흘러내보내. <laughs> 신경 다 쓰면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어차피 남 일이니까. 아까 들었잖아. 빔이 자기 일도 하는 게 바쁘대. 그래서 방송하는 것도 시간이 가끔씩밖에 안 난대.
자기 일도 하랴. 방송 시간도 가끔씩밖에 못 하는데 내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다 신경을 쓰니 애들아. 너네들처럼 그렇게 한가지가 않아. 너네들은 맨날 나에 대해서 붙들고 있고 맨날 이러쿵저러쿵 떠들고 다니지만 나를 놓지 않고 있지만 나한테 관심이 많잖아. 근데 다른 사람들은 나한테 직접적으로 피해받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써. 관심이 없어. <laughs> 그럴 시간이 없어. 미안한데. 어, 너네들은 지금 바쁘게 안 살잖아. 집에서 맨날 인터넷만 잡고 이 사람이 어쩌고 저 사람이 어쩌고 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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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 마음을 예쁘게 써야지. 마음을 예쁘게. 응? 그리고 밖에 나가 일을 하든가 그렇게 해야지. 예, 빔은 지금 바빠. 자기 일도 해야 되지. 시간 나면 방송도 해야 되는데 나의 인생을 왜 그렇게까지 신경을 쓰겠냐고. 나한테 직접적으로 피해받은 것도 없는데 생각을 좀 해봐라. 바쁜 사람들은 남한테 그렇게까지 관심이 없어. 내가 예를 들어서 빔한테 막 했어. 함부로 했어. 나쁘게 대했어. 그러면 빔이 넌 나쁜 사람이야 할 수도 있어. 근데 내가 빔한테 나쁜 사람으로 내가 지금 안 했잖아. 그러면 빔이 나를 너 나쁜 사람이야. 너 가. 너랑 매치 안 하겠어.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근데 그런 게 없는데 내가 지금 나쁘게 대한 게 없는데 니네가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갑자기 나한테 욕을 할 수는 없잖아. 다들 너네들처럼 인터넷 세상에 빠져만 그렇게 지구속에서 그렇게 한가하게 살지 않아. 다 자기 인생 살기 바빠.